저도 선배들한테 많이 들었어요. 여기 되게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쵸, 여기 진짜 개 존맛이에요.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아지
노을.
리아입니다.
와! 네, 저희는 지금 제주상회 앞에 와 있는데요.
그러면 제주상회라 하면 제주도 면 음식을 파는 곳인가요?
그렇죠. 제주도에 유명한 게 뭐예요? 바로 고기국수. 고기국수를 파는 데예요. 들어가 볼까요?
저희 이제 메뉴판을 한번 볼까요?
네.
일단 메뉴를 보시면 고기국수, 고기국밥, 비빔국수가 있어요.
네. 맛있겠다.
몸국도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는 돔베고기라는 게 있어요.
그게 뭐죠?
여기 약간 돼지고기 삶은 거 파는 데거든요.
돈빼?
근데 일단 나중에 이거 토핑으로 좀 나오니까 진짜 먹어보면 알 거예요.
아.
피순대라는 게 있는데
찹쌀에 순대면 진짜 완벽한 조합이죠.
막걸리도 팔고 식혜도 팔고 그래요.
전통주. 막걸리.
저희 그럼 오늘 뭐 시킬까요? 일단 샤로수길 면 특집이니까 고기국수랑 비빔국수는 그냥 일단 깔고 가야 하지 않나.
일단 국수는 너무 좋아요.
그 다음에 고기국수, 비빔국수, 피순대, 땅콩 막걸리 그렇게 시켜도 되겠죠?
아, 너무 맛있겠다. 네, 저 주문이요.
사장님! 네, 사장님이 이걸 서비스로 또 주셨어요.
오, 오.
오, 짠, 짠, 짠.
짠.
아, 맛있다.
완전 맛있다.
여러분, 지금 그러고 계실 때가 아니에요.
왜요?
이거 보이시죠?
이게 뭔가요?
네.
이거 벌칙? 아니, 그런 거예요.
벌칙이에요? 저희는 잘못한 게 없는데 왜 벌칙을 뽑죠?
아, 맛있는 걸 먹으니까.
킹.
쪼리부터 열어봅시다.
진짜 알바 아니에요?
열어보라고요?
어떻게 먹어요?
네?
<laughs> 숟가락으로?
아니, 진짜 이거 좀 먹지 말라는 거 아니에요?
아, 근데 저희가 또 그래도 준비한 게 있죠.
네?
뭐예요?
아예 쓰지 말라는 건 아니에요.
뭐예요?
이게 뭐야?
이거에 쓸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예요?
아니, 이거 튀김용 젓가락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사실 고기국수용 젓가락이에요.
대나무 튀김 젓가락이라고 써있는데.
요즘에 이게 트렌드잖아요.
<laughs>
대체 그런 트렌드 어디서 나오는 거예요?
요즘 인싸들만 쓴다는 그런 젓가락이라고.
네. 아, 망했다.
네. 저는 국물 금지가 나왔어요.
아, 이 고기도 먹을 수 있잖아.
고기 국수인데 국물.
국물에 막걸리도 포함된 거 알죠?
엥?
아, 맞아요.
엥?
막걸리도 못 먹고,
막걸리.
<laughs> 치킨도 먹는 거 알죠?
<laughs> 아니.
치킨도 이제 못 먹고, 물도 못 먹고, 그냥 액체 금지예요.
아니.
알았죠?
아, 나 너무 슬픈데.
오케이.
아, 근데 국물 진짜. 이거 먹으면 안 돼요? 아, 땅콩 막걸리. 아니, 국물은 국물만 금지 아니에요? 감사합니다.
아,
아, 진짜 맛있겠다.
국물 내 거?
안 돼.
자, 이제 먹어볼까요?
아, 씁쓸하구만.
전 이걸로 먹어야 되거든요. 아, 좀 힘든데? 아니, 좀 무거운데? 씨.
<laughs> 바들바들바들.
그리고 잘 먹는데?
맛있다.
아, 이건 벌칙이 아닌데?
근데 여기 있는 고기가 진짜 맛있어요.
아, 그러면 저도 고기는 좀.
여러분, 순대도 나와.
우와, 맛있겠다.
와, 맛있겠다. 아, 국물이 진짜 진해요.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진짜.
맛있다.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고기 나.
국물 좀 남겨주세요.
못 먹잖아요. 이제 순대 먹어볼까? 저희가 순대 환장하거든요. 제가
아, 너무 매운데 물을 못 마셔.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순대를 먹어봅시다. 어때요?
근데 진짜 크다. 진짜 커요.
와.
진짜로. 이렇게 큰 순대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양념장 좀 많이 찍어야 돼.
아, 많이 찍어야 돼.
응.
되게 부드러워요.
야. 응.
그 당면이 없고 그 들어가 있는 피만 되게 가득 찬 느낌?
응. 완전 그냥 완전 꽉 차 있는 느낌?
근데 진짜 입에서 녹는다.
응.
여기는 막걸리죠?
그쵸? 짠!
짠!
여러분 짠!
아, 고기 개맛있어.
그치?
진짜 두껍고
여기 고기가 진짜 맛있어. 아, 진짜 너무 힘들다, 젓가락.
국물 먹고 싶다. 아, 국수는 솔직히 국물이랑 같이 먹어야 되는데.
괜찮아. 난 먹고 있거든.
근데 비빔국수 약간 단데? 약간 내가 좋아하는 양념?
국물을 먹어볼게.
이게 좋네요. 먼 곳까지 뭐 닫고.
이거 벌칙이 아니라 이거는.
그러니까.
아, 반숙이 진짜 맛있어.
응.
양념이랑 진짜 딱 어울려.
짠!
아, 막걸리 먹고 싶어.
근데 못 먹죠?
진짜.
막걸리 좀 더 먹을래?
한 입 먹어볼래?
뭐?
불쌍한데 한 입만 줄까요?
뭐요?
저요.
아, 그렇게 먹고 싶어요? 저희도 좋아하는 게.
국물도 아니잖아요.
<laughs>
<laughs>
드세요, 드세요.
감사합니다.
드세요, 드세요.
개인기 하나 시켜.
아, 맞아. 개인기.
<laughs> 부끄러워.
그럼 뭐 못 마시는 거죠? 그런 거지.
그렇지.
그런 거지.
그런 거지.
인생에 쉬운 게 어디 있겠어.
그렇지.
그 유튜브 보면 맨날 광고 뜰 때 스푼 광고 뜨지 않아요?
응, 맞아.
저 그거 따라해볼까요?
어? 되게 신박한데?
어떤 거?
제가 재워드릴게요.
와, 재워준대.
아, 진짜 냄새 미쳤다. 와,
나 얼굴 안 빨개?
별로 안 빨개.
맛있어?
그 맛이야.
MC 너무 착한 거 아니야?
근데 최대 5방울.
MC 완전 너무 착해. 네? 5방울을 어떻게 먹어요?
빨리 드세요.
넹.
맛있어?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저희 샤슐랭 면 특집 마무리됐는데요. 어떠셨어요? 다들 맛있게 드셨어요?
저 진짜 제가 면을 아까 진짜 좋아한다 했잖아요. 그래서 진짜 너무 행복하고 오늘 <laughs> 저녁 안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진짜 행복해 보여요. 네, 저는 너무 진짜 너무 많이 먹어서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 진짜.
네.
제주상회 샤슐랭 도장 쳐야겠죠?
네,
당연하죠.
그쵸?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쵸, 그쵸.
<laughs>
자, 그럼 샤슐랭 도장!
쾅! 네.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알죠?
저희는 아직
리아.
또리였습니다. 안녕!
안녕.
다음에 만나요.
다음에 봐요.